여러분 안녕하세요. 속기바둑티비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사활 문제 하나 들고 왔는데요. 끝까지 함께 풀어보시고 정답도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이제 백돌들을 잡아야 하는데요. 자, 흑 넉점이 자, 지금 고립이 되어 있는데 이 흑 넉점을 살리면은 자동적으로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과연 어떻게 둬야 자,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자, 우선 흑이 이쪽으로 막아볼게요. 자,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못 건너가게 한다면 자, 끊어서 단수를 쳐도 자, 건너가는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자, 이쪽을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자, 교환을 해놓고 자, 이쪽을 젖혀서 건너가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자, 이으면 건너가지는 거고 자, 이제 먹여치는 수가 있죠. 따도 이어서 여기를 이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먹여치는 수로 인해서 그냥 막는 수는 정답이 될 수가 없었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쪽을 젖혀볼게요. 자, 이쪽 젖히는 수는 그냥 막아서 사실 별 볼 일 없는 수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둬도 흑 넉점을 살릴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은 끝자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것도 그냥 백이 이어서 건너갈 수가 없죠. 흑 입장에서는 이 넉점이 그대로 잡히면은 안 되기 때문에 끝자도 정답이 될 수가 없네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자, 여기를 이쪽으로 한번 끊어볼게요. 자, 끊은 다음에 단, 자, 한 점을 제압하면은 단수치고 여기를 따야 되는데 뭔가 이런 식으로 건너가면 되지 않을까 하지만 아까처럼 또 먹여치는 수가 없네요. 그래서 흑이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둬야 흑 넉점을 살리면서 돌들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정답은 자, 우선 이쪽으로 끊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한 점을 제압을 했을 때 아까 아, 앞서 살펴본 거는 자, 여기 단수를 쳤는데 여기 입구자로 두는 수가 있습니다. 자, 입구자로 뒀을 때 자, 백이 여기를 이으면 자, 여기 넘어가서 근데 넘어가면은 자, 달라진 게 없죠. 여기를 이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입구자로 뒀을 때 자, 백이 이었을 때 자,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걸 이제 알았죠. 자, 이제 여기에서 기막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자, 이쪽을 단수 치는 수가 조금 수읽기하기 어려운 수긴 한데 단수 치는 수가 절묘합니다. 자, 백이 만약에 못 건너가게 하면은 여기를 그냥 따서 이쪽으로 들어올 수가 없죠.
흑이 완벽하게 건너간 형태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자, 이쪽을 따야 되는데 자, 건너가지죠. 자, 건너가졌습니다. 흑 넉점이 살아가면서 자동적으로 백돌들을 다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자, 자, 여기 입구자로 뒀을 때 백이 이쪽으로 차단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차단을 하면 자, 이제 여기 끊어놓은 수가 결정적으로 좋은, 네, 좋은 겨, 교환이 된 거죠. 자, 왜냐? 자, 이쪽으로 끊어서 자, 이 교환으로 인해 여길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 된 거죠. 자, 마찬가지로 이쪽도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도 자, 흑이 살아가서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사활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